팔로잉 지저스를 8주 동안 진행하면서 어린이들이 성경을 찾아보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어떤 의미인지 쓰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이 성경을 찾아볼 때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성경 속에 있는 의미를 알아갈 때면 아이들의 눈빛이 너무나 살아있는 듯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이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어린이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이 되어서 목회자로서 너무나 기쁩니다.
팔로잉 지저스, 예수님을 따라가요 라는 교재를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4주 또 3주를 만났습니다. 이 아이들이 와서 그냥 일반적인 쓰기식의 제자 훈련이 아니고 저희가 활동과 여러 가지 그 코너를 통해서 아이들이 찬양과 또 말씀을 더 깊이 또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참석한 아이들의 만족도는 좋았고요. 이렇게 소그룹으로 또 대그룹으로 나눠서 아이들을 만나고 성경 공부하는 이유는 어린 시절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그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자랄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팔로잉 지저스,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린이들로 세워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6절 말씀. 저도 선생님이고 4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아이들이 한참 자라는 이 시기에 핸드폰이나 TV의 대중매체보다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랄 수 있는 귀한 첫 걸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묵상을 하고 또 말씀을 쓰는 것들이 아이에게 일상생활이 되어가고 있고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건 아깝지 않아요. 팔로잉 지저스 재밌었어요.
활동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게 돼서 재밌었어요.
하나님은 저를 인도해 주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